에이비식스 세비어 더 대박나자!
아!
Welcome to my Hollywood.
대휘. 대휘.
대휘.
대휘. 어?
먹어봅시다.
잘 먹겠습니다. 제가 원래 무너지는 날에는 서머스비를.
뭘 먹죠, 대휘 씨? <laughs> 그쵸.
<laughs> 근데 저기 보니까 있더라고. <laughs> 에이비식스 회식하거나 하면 전 꼭 서머스비를 찾거든요. 우리 사랑했잖아.
그것도 부르자. 어떡해.
불태워 보자고요.
나만 원했다 했던 말도 지켜준다던 약속들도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버리고 있잖아.
대휘야 혼자 불러.
너만 바라본 많은 날들 물거품이 돼버린 오늘 또 아무렇지 않게 웃고 있을 너잖아.
야, 기, 야 기분 너무 좋다.
정말 좋았잖아. 행복했었잖아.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. 제발 그러지 마라. 아직 사랑하는 날 너도 알고 있잖아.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날 낯설 만큼 차가운 네 목소리를 들어도 바보처럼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.
와.
아, 너무 좋다.
야, 소주 한잔 마실래?
그래야겠어요.
그래 그래.
짠. 짠. 짠.
너무 너무 좋다. 최고.
나 아까 돌려 마셨냐? 나 아까 돌려 마셨냐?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니, 아니.
혼나라고.
감독님 아시죠? 아우, 물에 누가 시켰어요?
내가 참 잘했지.
아우! 아우 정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똑똑해요?
응. 노래하자.
노래할까? 성대 축이고 가야 돼요. 보컬. 아, 좋다.
무례가 괜찮다.
오케이.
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아니야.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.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에 없는데.
사랑해. 형 성대 적시고 가요.
가요.
이 노래 성대 적죠.
야, 너 자꾸 이러면
안 돼.
진짜로. 누구부터 할래?
저 나 근데 이게 너무 파여가지고. 저 근데 여기가 너무 파였는데 괜찮나? 괜찮아요, 감독님?
자, 섹시한 우리 대휘 엉덩이 잡아주시고요, 감독님들.
엉덩이는 안 돼. 아니 옷이 너무 파였어요. 제가 유교 보이거든요.
하나, 둘, 셋, 넷,
하나, 셋.
야, 그렇게 해서 언제 하냐?
다섯.
이 삼십 개 넘게 하잖아.
날 죽여.
아니야, 애기가 힘들면 힘든 거야.
아니야, 이게 아까 보니까 소주 한 입 대고 지금 못 들어가.
그래, 나 취한 거.
지금 제, 저, 지금 제정신. 간단하게 로고, 로고송 하나 만들어 드릴까 합니다.
저 갑자기 악상이 떠올랐어요.
어, 악상도
우리가 부르는 건 다 차팅 차팅 노래방 oh.
좋아.
형이 원음을 부르면 제가 화음을 차팅.
예.
우리가 부르는 건 다 차팅 차팅 노래방.
마지막으로 짠을 한번 하고 아, 이만 인사를 드려볼까 합니다.
건배사.
네.
아니야 아니야 억지로 마셔. 마셔 마셔. 자.
하나 둘 셋 하면 에바지 하면 돼요.
응. 바지?
에이비식스는 바로 지금. 오케이.
오, 좋아. 에이비식스는 바로 지금 에바지!
에이비식스는 바로 지금 에바지.
진짜 에바다. 어.